오늘날 흔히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신학을 성경처럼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을 기준으로 성경을 판단하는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성경으로 신학을 분별해야지 신학으로 성경을 판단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신학은 이론이고 신학은 항상 성경적인가 성경의 기준으로 분별해서 성경적인 것은 받아들이고 비성경적인 것은 받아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신학을 성경보다 우위에 두거나 성경과 신학을 동일선상에 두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항상 성경적인지 상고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우에는 분별하지 않고 무작정 그 사람의 말들을 받아들입니다. 목회자인데 놀라운 기사와 표적을 행하는 경우, 신학자, 목사라는 권위가 있는 경우, 들어보니 하나님 말씀만 말해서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말할 거라고 생각되는 경우, 유명한 신학자, 목회자일 경우, 성경을 읽지 않는 그리스도인일 경우, 초신자일 경우 등 그 사람 말이 이론과 논리적인 경우 구십 퍼센트가 성경적이더라도 십 퍼센트가 비성경적일 수 있기 때문에 분별하는 태도는 항상 보여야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성경을 지속적으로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